안녕하세요. 제가 드디어 쇼군까지 완료, 쇼군까지 왔는데요. 위도우를 처치하고 이제 이 십오 레벨 장비로 거의 맞췄으니까 쇼군 호위무사 네 번째 호위무사를 이렇게 맞췄는데 네 번째 호위무사를 깨려고 이렇게 노력 중인데 이, 네, 네 번째 호위무사 영어여서 잘 모르겠는데요. 역시 모비즌을 사용하면 렉이 조금 걸리네요. 아, 일단 회복력을 사용해서 일단 회복을 하고 있는데, 어, 아야, 아야, 아, 핫, 태클을 공격 기술을 넣어주면서, 아, 마법, 아, 아, 마법이 빨리 차야 될 텐데. 데미지 왕 엄청 많이 들어갔고요. 핫, 아, 으, 아래쪽, 난 이거를 해야지. 하이, 아, 이거 꽤 많이 나오겠는데. 왜 헛방질을 하죠? 갑자기. 핫, 으, 아하. 첫 번째 판 무난히 클리어 했고요. 두 번째 판이 조금, 저희 이제 아프리카티비 방송국을 아주 가끔씩만 유튜브에다 올리고 나머지는 이제 아프리카티비에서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하이철 모바일 게임이라 그런 것만 유튜브에 올리고, 법화나 모바일 게임 같은 경우는 이제 따로따로 방송국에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아, 회피 점 회피. 이것이 바로 회피율의 차이점이다. 너는 회피를 엄청나게 잘해. 나는 못해. 됐지? 어, 저게 어떻게 안 맞지? 선빵으로 이겨줍니다. 아, 이렇게 쇼군 호위무사 네 번째를 깼고요. 어, 렉이 조금 걸리고. 내 패배는 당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 거다. 이 괴물 쇼군은 당신이 이곳에 있다는 걸 알고 있지. 무슨 계획을 하는 그는 당신을 막. 뭔 소리를 하는 건지. 내가 이길 거유. 레벨업 하고 삼십오 레벨이죠 지금. 지금 이게 일식 상태로 부처를 깨우고. 어우, 렉이 조금 걸리네요. 부처 도전 수락. 부처를 뚱뚱한 우리 부처를 제가 제압하러 다시 왔는데 부처 칼이 흡혈을 해가지고 제일 짜증나는 게 특히 흡혈. 뒤에서 특별을 해가지고 이제 부처의 피를 깎아놔서 헐, 왜 이렇게 데미지 많이 들어가냐, 쟤. 하이. 한 대도 안 맞고 깨는 게 중요한데! 오, 맞을 뻔했어요, 아까. 하이. 어, 역시 데미지는 개쩔. 안 돼. 흡혈이 들어가야 될 텐데. 흡혈이 들어가줘야 될 텐데 제가 흡혈에 걸렸죠. 아, 이거 심각한 상황. 어, 맞았고요. 왜 흡혈이 안 터지지? 이게 흡혈 인챈트가 있긴 있는데요. 고자를 빡! 아, 맨 마지막 부처 짱나죠. 부처가 제일 짱나는 이유가 이거인 것 같아요. 일단 링스랑 허밋은 무난하게 깼는데 부처는 솔직히 인챈트가 사기여가지고 조금 음... 어 일단 위도우를 일단 깼는데 첫 번째 호위무사를 아쉽게 녹화는 못했고 이제 두 번째 호위무사 누구였죠? 아, 생각이 가물가물. 울프, 아 맞다, 울프였습니다. 울프. 제 친구가 울프 깨느라고 피 쬐끔 남기고 죽어가지고 씨. 막 걔가 막 떨어뜨려가지고 여기 깨지고 엄청난 거. 퍽. 아, 아이씨. 아, 축구에서 태클은 안 걸고 왜 여기서 태클을 거니? 나쁜 놈아. 아우, 씨. 너 그만 좀 할래? 울프야? 아니, 씨, 머리를 차지 말고 욕을 하게 만드네, 이놈이.
아, 이건 백 퍼센트 졌고요. 제가 이 공격 무기에서는 소질이 조금 그래서 와스프의 창도 컨트롤하기가 어렵다니까 어, 그냥 편안한 허밋의 칼이나 링 갈고리로 깨면 적당할 것 같은데, 부처의 칼은 제가 부처의 칼이 그 후르츠? 머시 칼이 잘 되더라고요. 근데 모션이 똑같은 게 부처 그 칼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게 좋을 것 같아서 계속 계속 노력을 하는데 안 깨져요. 아, 일단 이건 다 하고 다 업그레이드를 하고 노, 영, 녹화를 하겠습니다. 그럼 편집을 제가 못해서 죄송합니다.